여러분, 제가 너무 운 좋게 당근에서 나눔해주시는 물건을 두 개나 발견해서 그 중에 첫 번째 거를 가지러 가는 중입니다. 너무 기대돼요. 우와. 음, 한번 하나씩 한번 꺼내볼 건데요. 뭐가 들어있는지 저도 아예 몰라서 요 두께 이만큼 봉투 하나, 요거 또 봉투 이만큼 두꺼운 거 하나, 그리고 요런 통이 들어있고요. 요런 다이어리들이 들어있습니다. 요렇게. 일단은 요 얘네들은 뭔지 너무 궁금해서 요것부터 하나씩 볼게요. 얘는 아, 이 안에다가 스티커 보관할 수 있겠다. 그리고 얘도 그건가? 어, 얘도 스티커 보관하는 그거고, 저 안 그래도 스티커 보관함 필요했는데. 그리고 얘는 오! 얘는 이거 자체를 다이어리로 쓰기보다는 요 안에 속지를 메모지로 잘 쓸 수 있겠네요. 요렇게. 얘도 스티커 보관하는, 오, 그렇네요. 아주 잘 됐군요. 얘는, 오! 얘는 격자무늬. 격자무늬. 요 통에 들어있는 애는요. 우와! 요런 종이들 모음이 하나 일단 있고요. 이거는 길쭉한 모양의 이거 스티커인가? 스티커다. 어, 요거 스티커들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처럼 쓸 수 있겠다. 요런 아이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요런 아이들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 마스킹 테이프가 하나 들어있었고요. 한번 볼까요? 요렇게. 그리고 이 엄청 두꺼운 아이, 얘는 <gasps> 뭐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지금 이 봉투 안에 들어있는 게 전부 다른 스티커 같거든요. 이 봉투 한 개 안에 요렇게 스티커, 어, 이거 다 스티커다. 스티커 여러 장이 들어있는데 다 일단 그림이 다르고요. 그리고 그런 봉투가 되게 여러 개 있어요.
얘도 이거 안에 다 다른 것 같은데? 이거를 아까 그 스티커함에다가 정리하면 되겠다. 스티커함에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떡메. 아, 이분 스타일 진짜 확실하시다. 이렇게 당근에서 왕창 구매를 하면 그분의 다꾸 스타일이 보이거든요. 이거는 엽서. 근데 이분 굉장히 화려하고 알록달록하고 색깔이 선명한 그런 아이들 좋아하시나 봐요. 얘는 산리오 스티커, 아이고. <laughs> 산리오 스티커 시리즈? 완전 <laughs> 귀엽다. 이렇게 들어있고요. 완전 새 거네요, 얘는. 아이고, 밑에 더 있네. 헉! 이거를, 와, 진짜 많다. 헉! 약간 색깔 시리즈로 이 스티커가 있나 봐요. 어? 아, 크리스마스다. 크리스마스인데 굉장히 유니크한 느낌의 크리스마스네요. 얘는 메리 레드라고 써있는데 얘는 아쿠아 웨이브라고 써있고요. 얘는 black and white, honeybee. 자, 요렇게 첫 번째 봉지가 끝났는데 너무 다양하고 너무 다 독특하고 유니크한, 유니크한 애들이 들어있어서 너무 감사한데? 그리고 이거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는 어? 아! 이거 아까 그 마스킹 테이프. 어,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 심지어 새 거다. 미키마우스. 이것도 크리스마스네요. 미키마우스 크리스마스 마스킹 테이프고요. 그리고 얘네는 아까 보여드린 애랑 똑같은 애예요. 똑같은, 아까 보여드린 애가 얘고 걔랑 똑같은데 이제 색깔만 다른 버전으로 요렇게. 그리고 여기 지금 그거 말고는 요렇게 상자 네 개가 들어있었거든요. 요렇게 네 개? 이 안에 요런 네모난 아이들이 들어있나 봐요. 얘네도 스티커인가? 오! 얘네도 스티커예요. 그래서 얘는 black and white 종류로 쫙 들어있는 것 같고요. 하늘색 계열의 스티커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음.
오늘 받은 스티커들을 오늘 받은 바인더에다가 정리하고 그걸로 다꾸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까 그 미니 다이어리에서 보라 색깔 속지 꺼내서 붙일 거예요. 이게 하나는 체크무늬고 하나는 격자무늬인데 둘 다 보라 색깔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어, 여기 있다. 이거랑 얘는 요, 어, 요거. 왼쪽 걸로 해야겠다. 야. 뭐지? 아, 요거구나. 음, 예쁘겠다. 벌써 예쁘다. 이거를 근데 구멍이 <laughs> 이렇게 아예 맞출까? 아, 맞, 아니다. 이렇게 위로 하나 맞추고 여기 하나 맞추고 괜찮은데? 네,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렇게 비잖아요. 이렇게? 오, 이렇게 하면 두 장으로 딱 맞는다. 여기 네모를, 네모를 맞춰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오, 오, 훨씬 현명하다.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제가 요거 최근에 당근에서 받은 뭐라고 해야 되지? 도톰하고 두꺼운 종인데요. 이거를 여기다 한번 붙여볼까 하는데 반대쪽에 그림은 너무 예쁜데 지금 문제가 얘가 너무 종이가 작거든요. 종이가 작고 얘는 커요. 근데 저는 이 토끼랑 이 옆에 테두리랑 이런 거를 다 넣고 싶은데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토끼를 따로 오려볼게요. 지금 보시면 요만큼이 남잖아요. 종이 바깥으로 튀어나오는데 얘네들을 어떻게 오려가지고 잘? 아! 요렇게 오리면 되겠다. 이렇게 오려서 이거 자체를 좀 위로 올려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아, 괜찮아. 이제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서 붙여주면 그러면 여기 종이 길이랑 딱 맞죠? 예, 절로 가. 가로를 한번 맞춰볼게요. 가로는 여기서 잘리는군요. 얘를 꽃까지 잘라가지고 좀 안쪽으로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일로 가. 자, 이거를 왼쪽 맞추고 오른쪽 맞추고 아, 아, 꽃이 너무 크잖아. 그렇다면 또 오려.
다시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하고, 예, 여기다가 하고, 예, 여기다가 하고, 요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그리고 이쪽도 붙여가지고 완성된 상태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테는 요거를 써보고 싶었는데요. 얘 말고 또 다른 마테는 얘가 있어요. 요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요 통에 들어있는 애들 매번 꺼내서 쓰는 건가요? 여기 통에 들어있는 상태로 쓰기엔 되게 어렵던데. 어, 일단은 곰돌이. 너무 온통 보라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파랑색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얘를 오려서 한번 붙여볼게요.
다 골랐으면 빠르게 빠르게 한번 붙여볼까요?
분홍색이 좀 더 이쪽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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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얘네 둘을 왼쪽에다가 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빼꼼스한 게 완전 귀여운데? 하트 곰돌이는 여기 빼꼼스.
일단 일 차 마무리를 이렇게 하고 일기 쓴 다음에 마저 꾸며볼게요.